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오늘은 제가 지금 키핑장에 왔는데 키핑장 다육이들이 너무 목말라 하는데 여름이라고 해서 물을 아예 안 줄 수는 없어서 지금 가장자리에다가만 살짝씩 둘러주고 있어요. 여름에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어, 뜨거운 날에 화분이 달가져서 그 화분, 그 뜨거운 화분 때문에 뿌리가 익어갖고 다육이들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 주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그렇다고 해서 물을 하나도 안 주면 얘네들이 또 너무 힘들어하고 깍지도 끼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장자리에다가 살짝 둘러서 물을 조금씩 주고 가려고 해요. 얘는 제가 가지고 있는 대품 멀로 철화인데요. 멀로 철화도 여름에 가장 무르기 쉬운 다육이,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제가 가장자리로만 이렇게 살짝 물을 조금씩 둘러줄게요. 이 멀로철화가 나중에 생얼로 다 풀리면 엄청나게 예뻐질 다육이랍니다. 어, 이 쪼글쪼글한 거 보세요. 물을 못 먹어서 아주 쪼글쪼글 잎장이 다 쪼그라들었어요. 그렇다고 맘처럼 물을 펑펑 줄 수도 없고 이렇게 가장자리에다가만 살짝살짝 오늘 둘러줄게요. 여기는 제 밭인데요. 밭에도 제가 물을 한번 이렇게 둘러줄게요. 이건 달샤벳, 가이아, 마왕, 부사마리아, 비엔나 젤리, 한엽배선, 한엽배선, 아리피엘 금, 플로라, 홍동인데 홍동이 너무 안 커요. 얘는 그래서 뺑 둘러줄게요. 프로포즈, 피, 지, 금. 이쪽 밭도 물을 한번 뺑그르르 둘러줄게요. 어, 얘는 죽었어요. 여름에 이렇게 물을 안 줘도 뜨거워서도 죽고 좀 뿌리가 완벽하게 내리지 않으면 이렇게 죽는 다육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물도 함부로 주기가 힘들고 또 물을 안 주자니 또, 어, 말라갖고서는 목말라하는 모습 보면 또 안쓰러워서 또 주고 싶고.
머큐리, 로즈마리아금, 피델리오, 피델리오 일 세대라고 하더라고요. 사과마리아, 맥라이징. 얘 카스는 쬐끔할 때부터 제가 키웠는데 화분에 있던 애를 밭에 옮겨놨더니 물은 드는데 크기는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음, 여기 팽차가 돌아가네요.